안녕하세요, 그레이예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은 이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혼을 결심하고 이혼에 대해서 고민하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하시잖아요. 직장생활 하면서 저한테 이혼에 대해서 상담하는 직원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저한테 실질적인 조언을 듣고 싶었겠죠. 근데 저는 궁극적으로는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정말로 같이 사는 것보다 헤어지는 게 더 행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만 하라고 저는 그렇게 조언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 자신 없다. 그러면 그건 무조건 하면 안 되는 거죠. 같이 살면서 옮아 터진다고 표현하잖아요. 뉴스 같은 거 보면 너무 무섭고 슬프잖아요, 사실. 부부가 왜 그렇게 폭력을 하고 폭행을 하고 결국에는 막 살인까지 가고, 저는 그런 거 보면 진짜 너무 슬프더라고요. 정말 그렇게까지 간다 그러면 그거는 저는 이혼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혼을 결정을 할 때는 서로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혼을 하고 나서 서로 불행하다 그러면 그거는 하지 않는 게 당연히 바람직한 거죠. 황혼 이혼도 문제겠지만 중년의 이혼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중년에 이혼을 하시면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직업이 있었으니까 힘들지 않았겠지만 특히 여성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경제적인 부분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남성분들도 재산 분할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기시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양쪽에 손실이 크게 생기는 거죠. 이혼을 결심하시면 경제적인 손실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손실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해결하는데 거의 10년이 걸렸어요. 예전에 저랑 같이 근무했던 직원이 저랑 굉장히 흡사한 경우에 있는 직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상담도 많이 하고 제가 조언도 많이 해주고 그랬었는데, 결국에 그 직원은 다시 한참의 별거 기간을 거쳐서 다시 합쳐서 다른 데로 전출 나갔죠. 그래서 부부공무원인데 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제가 괜히 뿌듯한데 그 직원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웠어요. 사실은 별거 기간이 이제 길어지면 자녀에 대한 양육 부분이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혼을 하면 10년을 날릴 준비가 되어 있냐. 나 같은 경우에는 10년이 소비가 된 것 같다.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를 감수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냐.
그러니까 그 직원이 제 얘기를 듣고 너무 고민에 빠진 거죠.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 거죠. 그러면 생각을 다시 잘 해봐라. 궁극적으로 어떤 게 문제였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고 또 결정을 내린 다음에 그거를 감수할 만한 시간을 장기간을 소비할 수 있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제가 그렇게 조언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천성적으로 외로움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외로움 타시는 분들은 절대 혼자 못 사세요. 제가 본 바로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행히 그렇게 외로움을 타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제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또 취미도 좀 다양한 편이어서 사실 특기는 없는데 취미는 조금 다양한 편이어서 같이 어울리는 취미도 좋아하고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되게 즐기는 편이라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외로움을 타고 생활하진 않은 것 같은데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또 반드시 어느 누군가를 찾아서 계속 그런 만남을 추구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너무 급한 만남을 하시고 또 똑같은 실수를 하시는 거죠. 이혼이라는 거는 한 번만 해도 엄청난 인생의 뭐라 그럴까요? 넘어야 될 산인 거죠. 그런데 그거를 또다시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얼마나 정서적으로 피폐해지시겠습니까? 외로움을 유독 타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심사숙고 하셔야 되지 않나. 평생 같이 산다는 거는 얼마나 많은 장단점이 보이겠죠. 기본적인 생활에 데미지가 있나 없나를 체크해 보라고 저는 그렇게 조언을 합니다. 예를 들어 부부지간인데 외박을 너무 많이 한다든가, 여자관계가 복잡하다든가, 생활비 지원을 안 해준다든가, 도박이 심하다든가, 이런 아주 크나큰 문제는 정말 재고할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기본적인 것을 벗어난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면 역지사지 하셔서 분명히 나한테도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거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체크하시라고 저는 조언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우울증에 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그리고 매스컴에 보시면 노인 자살률, 혼자 사시는 분들, 독거노인 자살률 이런 거 우리나라가 OECD 중에 거의 1위라고 이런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혼을 한 다음에 그 전보다 더 행복하게 외로움을 타지 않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엄밀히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거죠. 중년은 사실 이혼에 되게 과감하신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식들이 다 큰 거죠. 이제 만 20세가 넘은 경우에는 정말 과감하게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미성년자가 아니니까 이제 애는 다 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고, 황혼까지 가기에는 너무 인생이 아깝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남편이 퇴직할 때까지 기다리겠다. 그래서 연금을 분할해서 받겠다. 이런 분들도 몇 분 계세요. 근데 이거는 제가 남 일이라서 뭐라고 얘기하긴 참 곤란한 부분인데, 그 기다리는 동안 얼마나 시간이 아깝고 정서적으로 얼마나 스스로 다치겠습니까? 그런 생각하면 정말 어렵죠. 어렵고 또 현실적인 경제적인 어려운 부분도 사실 너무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죠. 이혼을 하시게 되면 사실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데미지가 굉장히 서로 커지기는 마찬가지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남성분들이 아마 더 힘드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살림 같은 거를 전혀 해보신 경험이 없는 거죠. 그리고 혼자 살다 보면 식사 같은 거나 건강 같은 거 체크 안 하게 되시고 그냥 편하게 생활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잔소리하는 <laughs> 마누라라고 표현하시잖아요. 잔소리하는 마누라가 없으니까 술이나 담배 이런 거 되게 조금 느슨하게 생활을 하시게 되시는 거죠. 중년 이후에 여성분들은 해외여행을 갈 때 보통 그렇게 물어본다고 하잖아요. 여성분들한테 해외여행을 누구랑 가겠냐? 이러면 여성분들은 여자친구랑 가서 재밌게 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남성분들은 배우자랑 가겠다 이렇게 대답을 한대요. 그럼 배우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면서 내가 왜 같이 가냐고 막 이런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코미디입니까? 저희 부모님이 사실 굉장히 친구 같은 사이로 평생을 사신 분이세요. 그래서 저는 모든 부부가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그냥 정말 친구처럼 너무 그냥 알콩달콩 티키타카 아직도 그러고 사시는 거예요. 운동도 두 분이 꼭 손잡고 같이 다니시고 그냥 정말 친구예요. 평생의 소울메이트처럼. 가장 이상적인 관계는 부부 관계일지라도 부부 관계에서도 의리가 필요한 거죠. 의리로 돼 있는 친구 같은 관계, 저는 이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가까이서 저희 부모님을 보고 느낀 점이에요. 사실 너무 정정하세요, 두 분 다. 정정하시고 건강하시고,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두 분이 금술이 워낙 좋다 보니까 평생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부부 관계가 서로 좋은 에너지를 못 주고 서로 계속 나쁜 에너지를 몇십 년 동안 받고 하고 있다면 그거야말로 사실 영혼과 건강이 함께 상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신혼 때 굉장히 많이 다툼이 있었어요. 많은 부부들이 신혼 때 많이 다툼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많이 들었던 말이 3년을 넘기면 잘 산다는 거예요. 모든 커플들이 거의 3년 안에 이혼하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업무를 하다 보면 그런 통계를 업무적으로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정말 1, 2년 사이에 이혼하는 커플들이 많이 있었어요. 지금도 아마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중년에 이혼을 결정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시겠죠. 그리고 또 중년에는 남성분들이 조기 은퇴를 하시거나 사직을 당하시거나 이러면서 경제적인 문제가 정말 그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혼 사유 중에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경제적인 위기로 인한 거라는 거죠. 제가 어떤 자료를 읽다가 너무 재밌는 거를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요거 읽어드리고 싶은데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은퇴한 남편에 대한 관리법이 있대요. 그래서 제목이 은퇴 남편 관리법 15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점심은 직접 차려 드시도록 그렇게 하시래요. 은퇴하신 분들 삼식이라 그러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차려달라 그러면 아내분이 너무 힘드신 거죠. 저도 사실 제 아들이 지금 공부하느라고 대학교 지금 이제 3학년 들어갈 건데 잠깐 편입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삼시세끼를 차려두고 도시락을 싸주고 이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몇 달 동안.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새벽밥하고 도시락 싸주고 또 저녁에 밥 차려주고, 그러니 퇴직하신 분들을 평생 세 끼를 차려준다고 하면 그건 정말 아내분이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편분들이 점심 한 끼는 자체적으로 해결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조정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직장생활 하실 때 점심은 아내분이 안 차려줘 버릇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던 걸 연세 드셔서 하실라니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상호 절충을 하셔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조정하시면 좀 현명하게 스트레스 지수를 낮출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상갓집 분위기 저녁 식사에서 탈출. 상갓집 분위기가 어떤 거죠? 제가 아는 상갓집 분위기는 그런 거죠. 말 없고 침울하고 눈물 나고. 은퇴한 거는 사실 행복한 거예요. 왜냐, 젊은 날 열심히 일을 하셨고 자유시간이 생긴 거잖아요. 그럼 사실 매일매일 파티여야 되는 거죠. 파티. 또 저희 부모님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 아버지도 공무원 정년퇴직을 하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현직에 계실 때 공언하셨던 게 있어요. 나는 퇴직하면 엄마의 밥을 차려주겠다. 이렇게 현직 때 공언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엄마가 평생 나의 뒷바라지를 했기 때문에 퇴직하면 내가 앞으로 엄마 밥을 차려주겠다. 저한테 그 얘기를 공공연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로 저희 아버지가 퇴직과 동시에 저희 엄마 밥을 다 차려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너무 대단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저희 엄마는 공주처럼 <laughs> 앉아서 아빠가 차려주시는 밥을 두 분이서 지금 알콩달콩 항상 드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힘드신 거죠. 이제 연세 드셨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두 분이 합의하에 계란을 삶아 먹던가 고구마를 삶아 드시던가 이런 식으로 간소하게 드시고 하루에 두 끼를 두 분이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건강도 체크하시면서 소식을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조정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두 분이 합의된 사항이면 그것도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남편에게 집안일을 시키고 칭찬으로 보상한다 이렇게 써 있어요. 지금 세대들은 사실 남편한테 일을 시키고 이거 아니더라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 세대만 해도 사실 여성분들이 다 하셨잖아요. 그리고 남성분들이 설거지 한번 합니까? 거의 안 하고 사신 분들 너무 많죠. 그러니까 저희 세대는 남성분이 이제 퇴직하셨으니 여성분이 여태껏 하셨으니 해주시는 거 너무 좋지 않을까요? 서로 협력관계 이런 거죠. 사실 부부도 협력관계라는 거죠. 우리 아내분들은 부부관계에서 말 예쁘게 하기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예쁜 말로 고마운 건 고맙다 그러고 감사한 건 감사하다 그러고 덕분인 건 덕분이라고 이런 말씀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부부만의 단출한 생활을 피한다 이렇게 써 있어요. 요거는 좀 제가 의외다 싶었는데 아마 이게 은퇴 후라서 이런 표현이 들어간 것 같아요. 현직에 있을 때는 굉장히 바쁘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부부만의 둘만의 단출한 시간을 가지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퇴직 후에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퇴직한 후에는 두 분이 할 시간이 너무 많고 너무 심심하고 단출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최대한 피하라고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은퇴는 각방 쓰기의 시발점이래요. 저도 이거는 좀 깜짝 놀란 부분인데 10쌍 중에 두세 쌍만 한 방에서 잔대요. 저도 제 친구들이나 제 직장 동료들한테 물어보면요, 같은 방 쓰는 커플이 거의 없어요. 저희가 지금 50대잖아요. 근데 50대에 같은 방 쓰는 커플이 저도 제 주변에 한 5손가락이 안 넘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런 얘기 자주 서로 물어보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각자 방 쓰는 게 반드시 나쁜 건 아니지만 코 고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는 거죠. 그리고 일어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근데 사실 그거는 결혼과 동시에 계속 진행되어 왔던 습관들인데 이제 새삼스럽게 불편해진 거죠. 계속 같은 방을 쓰신 분들은 옆에 없으면 허전해서 잠이 안 온다 그러잖아요. 코 고는 소리 없으면 자장가 안 틀어놓은 것 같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각자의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는 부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남편이나 아내를 졸졸졸 따라다니는 바둑이처럼 그런 생활을 피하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한 살 한 살 연세가 드실수록 이게 이제 바뀌는 거죠. 젊을 때는 아내분이 맨날 술 먹고 늦게 들어오는 남편을 기다리는 거죠. 근데 연세 드실수록 이제 남편이 아내 바라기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친구들하고 놀려고 나가 있거나 여행을 가거나 이러면 집에 계신 분들이 전화하시는 거죠. 언제 와? 누구랑 갔어? 이러면 또 여성분들 너무 힘들다는 거죠. 각자의 취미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을 존중해 주시면 좀 더 근사한 중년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남편의 취미 생활을 응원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남편이라고 써 있는 거는 이미 아내분들은 취미생활이 많다는 거죠.
중년 이후에 아내분들은 이미 많은 친구도 있고 많은 취미생활도 확보한 거예요. 그런데 남편분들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취미생활을 할 겨를이 없었던 거죠. 사실 남편분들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거의 하나같이 취미가 거의 골프예요. 네, 은퇴를 하셔서 골프를 친다는 거는 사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돈이 적게 드는 취미를 또 개발하실 필요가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요. 두 달에 한 번은 부부가 같이 외출을 하래요. 네. 너무 재밌는 게 두 달에 한 번을 그렇게 하래요. 한 달에 한 번도 아니고 두 달에 한 번. 그래서 이거 너무 재밌다. 왜 한 달에 한 번도 아니고 두 달에 한 번일까? 한 달에 한 번은 많다는 거겠죠? 금술 좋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도 같이 다니시고 또 매일 다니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관계는 정말로 이상적인 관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아플 때일수록 서로 위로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말에 되게 공감을 하는데요. 사실 사람이 좋을 땐 다 좋은 거예요. 근데 아플 때 위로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그게 무슨 부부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서운했을 때가 본인이 아파서 끙끙 앓고 있는데 혼자 병원 갔다 오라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서 본인이 굉장히 서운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예전에 남자 사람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해 있었는데 제가 병문안 오지 말라고 그랬더니 진짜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게 계기가 돼서 안 만나게 됐어요. 너무 뭘 모르는 거죠. 10번째는 칭찬을 아낌없이 하되 싫은 건 싫다고 얘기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칭찬 많이 하시나요? 칭찬은 돈도 안 드는 건데 부부 사이는 그게 참 어렵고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싫다는 걸 정말 싫다고 얘기하면 그게 또 싸움의 빌미가 되기 때문에 그냥 얘기 안 하시고 만다 막 이렇게 넘어가시잖아요. 그러다가 꾹꾹 참다가 어느 날 확 폭발을 하시는 거죠. 그게 더 안 좋은 거죠, 사실은. 그렇게 확 폭발이 돼서 다툼이 된다고 하시면 그때그때 말로 하시기 어려우시면 카톡으로 하셔도 좋고 문자로 하셔도 좋고 그럴 것 같습니다. 11번째는 남편의 지역사회 대비를 응원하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며칠 전에 멋진 분을 봤어요. 제가 업무를 하는데 그 남편분이 그 관련된 그 회장에 출마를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계신 분들이 그 사모님한테 이게 쉬, 그리고 이렇게 비밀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모님이 눈치가 빠르셔서 아, 이거 뭔 얘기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계신 분들이 아, 그분 어디 어디 회장으로 출마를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그 사모님이 깜짝 놀라시더니, 저는 반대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하라 그러세요. 내가 팍팍 밀어드릴게요. 아, 뭐 그런 거는 다 내가 하면 되지. 뭐 그런 거 못하면 뭐 사람 하나 더 쓰면 되지. 뭐 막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 그 사모님 너무 멋지고, 아, 정말 뭐랄까요, 배포가 크다, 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은퇴하시고 그 남편분들이 뭘 하겠다 그러면 아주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세요. 왜냐, 그동안 직장에 얽매여서 딱 그거밖에 못 하셨잖아요. 그러면 다른 거 뭔가를 해보겠다 그러면 무조건 푸시해 주시는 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비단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분이 뭐 하신다 해도 남편분들 적극적으로 푸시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잘하시는 분은 꼭 해내고 말 거니까 도와주셔야죠. 12번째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일을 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은퇴하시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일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사실 과연 일이 없을까요? 옛날에 그 지위와 명성을 생각해서 어느 정도의 수준 이상의 일을 안 하시려고 해서 일이 없는 건 아닐까요? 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사실 지역에 보면요, 사람을 못 구해서 막 특히 제조업들, 그런 업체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냥 내려놓고 소일거리 삼아 하시는 거 너무 저는 건강에도 좋고 용돈도 벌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저는 너무 아주 긍정적으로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3번째는 남편은 남편, 아내는 아내, 이렇게 써 있는데요. 남편이 아내가 <laughs> 되고 아내가 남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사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연세 드실수록 호르몬이 교차하는 느낌 드는 거. 여성분들은 점점 남성화 되시고요. 남성분들은 점점 여성화 되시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셔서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맞고 사는 남편이 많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근데 그 맞고 산다는 그 표현이 저는 그냥 화나서 그냥 여성분이 그냥 막 뭐 던지고 때리고 이런 건지 이런 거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정말 주기적으로 심각하게 맞고 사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남편분은 일방적으로 맞고만 있냐? 제가 그랬어요. 근데 남편분이 어떻게 아내분을 때리냐고, 남자는 여자를 못 때린다고. 그래서 남자가 일방적으로 맞고 산다는 거예요. 저는 그 얘기 듣고 좀 깜짝 놀랐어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주기적으로 여성분이 때리는 걸 계속 맞고 산다? 그러면 못 때리게 막으셔야죠. 힘으로 막으시던. 저는 그 얘기 듣고서 아, 그렇게 사는 커플들도 있구나. 그런 생각이 좀 회의적으로 들더라고요. 그리고 14번째는요. 무신경한 남편을 멋쟁이로 만들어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실 감각적인 남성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또 뭐랄까요? 스타일 있게 본인을 꾸밀 줄 아는 부분, 연세 드실수록 저는 그 중후한 멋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조지 클루니 아시나요? 조지 클루니를 되게 중후한 그 멋이 느껴져서 좋아하는데요. 사실 젊을 때 조지 클루니 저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바람둥이 같은 이미지가 있어서. 근데 이 중년으로 갈수록 너무 멋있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연세 드실수록 중후한 느낌이 나는 부분, 저는 그거는 인생의 연륜이 묻어나는 거라고 생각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좀 더 감각적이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남편을 멋쟁이로 만들어 드리시면 사실 아내의 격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은요. 유사시를 대비해서 통장을 가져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다 그렇지는 않으시겠지만 남편 몰래 비상금 통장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왜냐하면 저도 그거 너무 이해가 되는 게, 유사시를 대비해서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살림을 잘 하시고 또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저희가 이제 자식 넷을 키우다 보니까 사건 사고가 많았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저희 엄마랑 아빠가 번갈아 가면서 뇌수술을 한 번씩 하셨네요. 근데 그때 저희 너무 놀랬죠. 다른 수술도 아니고 뇌수술이니까.
근데 저희 엄마가 보통 때는 맨날 돈 없다 돈 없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저희는 진짜 돈이 없는 줄 알았어요. 물론 돈이 없으세요. 여유가 막 많으신 건 아니죠. 공무원 생활 하셨으니까. 그런데 정작 큰일이 생기면 저희 엄마가 이렇게 어디서 비상금을 딱딱딱 그때마다 내놓으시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정말 감사하게 느껴지던지. 사실 그런 거 엄마가 준비 안 해놓으셨으면 저희가 당연히 n분의 1 해서 보태드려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비상금 통장은 항상 갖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말로 은퇴한 남편에 대해서 잘 관리해 드릴 수 있다고 하면 중년의 이혼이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인연이라는 거는 사람의 힘으로 연결할 수도 없고 사람의 힘으로 끊을 수도 없는 부분인데, 사실 저희가 많이 그 인연을 정리하면서 살죠. 연세 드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무리 효자 자식도 다 필요 없다고. 가장 옆에 있는 분이 가장 좋은 친구고 가장 끝까지 갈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어제 회식했었거든요. 그런데 건배 제의가 있을 때 잘하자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정말 있을 때 잘하시고 혹시나 옆에 안 계실 때 땅치고 후회하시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옆에 있을 때 정말 잘해드리시고, 사실 인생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하루하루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옆에 계실 때 잘해주시고 하루하루 행복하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